만약 이대로 상장에 성공한다면 단순 계산으로 하면 김동완님은 730억, 이진우님과 정영진님은 약 350억을 얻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입니다. 제 채널은 시장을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되는 리얼한 시장의 이야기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다들 3프로TV를 아시나요? 아마 투자를 해본 사람은 전부 다 알 거고 구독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3프로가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해당 소식을 아주 잘 정리하신 분의 블로그 내용이 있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3프로TV의 상장에 대한 사항을 이번 영상을 통해 한번 정리해보고 구독자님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프로TV는 김동완, 이진우, 정영진 3명이 뭉쳐서 시작한 종합방송 채널입니다. 주로 다루는 주제는 경제, 금융 및 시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김동완님은 하나투자금융 출신, 이진우님은 이데일리 금융부 기자, 정영진님은 시사교양 방송인 출신입니다. 3명이 뭉쳐서 방송을 진행한다고 해서 이름이 3프로가 되었습니다. 첫 시작은 2018년도이었고 지금처럼 크지 않았으나 그러던 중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죠. 바로 코로나로 인해 주식시장이 대폭락했다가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 대상승을 하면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증가했고, 그때 많은 주식, 금융, 경제, 코인 채널들이 구독자 숫자가 떡상하는 수혜를 입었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채널이 3프로TV입니다. 실제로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구독자 숫자가 폭등했고 22년 6월에 구독자 200만 명을 찍었고 이를 바탕으로 공격적으로 사세를 확장하였습니다. 이때도 대놓고 하진 않았지만 가끔씩 상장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신들은 종합 미디어 및 교육그룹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이기에 기업 가치를 1조 원까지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경제 주식 채널의 특성상 시장 분위기에 따라 변동성이 심하였죠. 실제로 하락장이 시작되자 3프로TV의 구독자는 그대로여도 조회수나 반응률은 매우 낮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며칠간 올린 영상들의 조회수를 보면 구독자가 233만 명인 것에 비해 조회수가 너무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가끔씩 조회수가 터지는 것들도 있지만 유명인들이 나오는 것들이 아니면 10만을 넘기기도 힘든 상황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운영진들이 구독자 숫자 증가세 둔화와 조회수 떡락에 대한 우려를 표하기도 했고요. 어쨌든 현재 상황을 표현하면 구독자는 매우 많지만 조회수는 기대치에 비해 훨씬 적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유튜브의 거품 낀 채널 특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론이 좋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21년 상승장일 때와 다르게 하락장의 여파이기도 하고 채널이 성장함에 따라 발생하는 논란들로 인해 이미지가 좋지 않습니다. 실제 상장 뉴스 기사엔 온통 부정적인 댓글밖에 없습니다. 뉴스 외 공모주 투자 카페나 주식 카페에 가면 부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인 현재 여론입니다. 그러던 중 3프로TV가 상장 예심 신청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방식은 스팩 방식이고 주관사는 NH투자증권, 그리고 추산가치를 2,500에서 3,000억 원이라고 추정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추산 가치에 대해서 의구심을 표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조회수가 급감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그렇게 크지 않는 회사가 무슨 100억대도 아닌 1,000억대냐라는 의견이 많은 상황입니다. 다트 가서 스팩 합병 공시를 봤습니다. 합병 비율은 17대 31대 1임, 즉 스팩 17.31주를 들고 있으면 이에 따라서 이브로드캐스팅 주식 한 주를 받게 되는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공모가 2,000원 기준 이브로드캐스팅의 주가는 34,623원입니다. 현재 이브로드캐스팅 주식 숫자는 총 749만 600주입니다. 세부적으로 지분들을 보면 김동완 31%, 이진우 14%, 정영진 14%입니다. 공모가 기준 시총을 계산해보니 이브로드캐스팅의 시가총액은 2,440억으로 추정됩니다. 이러니 고평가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만약 이대로 상장에 성공한다면 단순 계산으로 하면 김동완님은 730억, 이진우님과 정영진님은 약 350억을 얻게 됩니다. 물론 스팩 방식으로 인한 지분 희석도 있고 주주 보호예수 기간 등을 고려 안 했으니 좀 과장된 금액이긴 하지만 사실 어느 정도 엑싯이 가능한 것은 팩트입니다. 3프로TV의 22년 기준 매출액은 166억, 순이익은 약 54억입니다. 아무래도 조회수보다는 광고나 다른 비즈니스 덕분이라고 생각되고요. 단순 시가총액과 순이익을 비교해보면 PER는 약 45 정도 나옵니다. 3프로TV와 가장 비슷한 유형의 상장사로는 한국경제TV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경제와 3프로TV는 많이 다르지만 가장 비슷한 유형을 뽑아본 것입니다. 한국경제TV는 22년 기준 매출 886억, 당기순이익 138억입니다. PER는 9.41이었습니다. 근데 3프로는 45배로 약 5배입니다. 근데 최근 면에서 3프로는 한국경제TV에게는 안 되고요. 물론 3프로는 유튜브라는 플랫폼 때문인지 어디서 광고를 그렇게 잘 따오는 건지 몰라도 한국경제보다는 순이익을 잘 뽑아낸다는 장점이 있어서 단순히 PER만 비교하기엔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한국TV의 매출 추이를 보면 알겠지만 2020년에서 21년 고점을 찍고 현재 매출 순이익이 내려오는 추세입니다. 3프로도 비슷한 상황이기에 교육 출판 쪽에 손대는 것 같으나 성과가 나오려면 꽤 걸리고 성공 여부를 판단이 불가합니다. 상장에는 일반 공모 상장이 있고 스팩 상장이 있습니다. 스팩 상장은 비상장 기업의 인수합병을 목적으로 만든 서류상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먼저 상장시키고 이 회사가 상장하고자 하는 비상장 기업을 인수합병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스팩 상장을 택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도 정상적인 방법으로 상장을 못하는 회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수요 예측이 완전히 망할 것 같아서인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일반 상장보다는 스팩 상장으로 많이 성장했다는 히스토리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쨌든 3프로도 이런 판단을 내려서 우회 상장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 예측이 크게 잘 될 수는 없는 업종이고 사람들의 반감도 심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상장을 하려는 이유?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지금 장 좋을 때 빠르게 상장해서 exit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3프로는 VC들로부터 투자를 받았고요. 코오롱 인베스트먼트, 프리미어 파트너스, IMM 인베스트먼트, 산업은행 등이 있습니다. 솔직히 요새 공모주 청약 시장을 보면 일부 종목은 이때다 싶어서 exit을 위한 상장을 진행하고 있는 편이고 스팩 상장은 더 심해 보입니다. 아직 좀 더 세부적인 정보가 나와야겠지만 개인적으로는 3프로TV도 이쪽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VC나 투자자들을 위한 exit 목적이 100%는 아니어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슈카 친구들이나 쯔양, 칭찬맹, 랄로 같은 사람이 상장하는 것이 더 여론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3프로TV가 스팩 합병을 통해 상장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거품이라 생각하지만 아직 일단 시간이 있으니 지켜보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마다 가치 판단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상장 진행 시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공모를 하시면 되고 아니신 분은 그냥 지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3프로TV의 3프로 분들도 자신들의 노력을 보상받는 방법은 어쨌든 공모를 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긴 하니까 그분들 입장에서 상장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종목을 공모할지 말지는 자신의 판단에 맞게 신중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